밥을 지을 때 이거 한 스푼 넣으면 밥이 놀랍도록 혈당이 높아지지 않고 몸의 건강도 챙기고 염증도 가라앉히는, 그리고 암까지 예방하는 보약이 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건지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밥에 이거 한 스푼 넣으면 밥이 보약이 됩니다 시리즈예요. 제가 예전에 밥에다가 커큐민을 넣는 영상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많은 반응을 보여주셨고 감사하게도 100만 뷰가 넘었을 겁니다. 그 정도로 어떤 음식에다가 뭔가 했을 때 도움되는 거에 대한 관심도가 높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시리즈로 만들어 봤습니다. 밥에 이거 넣으면 보약이 됩니다. 빨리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현미밥에다가 소주를 넣으면 보약이 됩니다. <laughs> 이게 무슨 소리냐, 술밥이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현미가 건강한 건 아실 겁니다. 식물성 폴리페놀도 많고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현미밥만 먹으면 속이 좀 불편한 경우도 있겠지만 현미 그 자체에는 껍질에 유효한 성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흰 쌀밥과 현미를 섞어주면 건강상 이점이 많고, 보통 이제 식물들의 껍질들에는 외부로부터 오는 독소, 햇빛, 벌레 뭐 이런 것들을 차단하기 위해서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고, 현미도 마찬가지로 페놀산이나 쿠마르산과 같은 폴리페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미를 어떻게 하라는 거냐라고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 자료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농촌진흥청에서 이 쌀에다가 현미를 일부 섞어가지고 소주와 비슷한 농도의 발효 알코올을 섞었더니 밥에 폴리페놀 함량이 늘었다라는 실험 데이터가 있었어요. 쌀 100g에다가 현미를 30g 섞고 물로 지은 밥과 소주 정도의 알코올 도수를 맞춰서 희석시킨 물에다가 밥을 지은 다음에 두 가지 밥을 비교해보니까 알코올을 섞은 게 폴리페놀 함량이 17%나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산화 성분이 늘어나고 이게 우리 몸의 노화 예방, 혈관 보호, 그 다음에 염증 같은 걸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밥은 말 그대로 탄수화물 덩어리인데 여기에 식물성 유익한 성분이 같이 녹아들었다는 것이죠. 왜 그랬나 봤더니 이런 폴리페놀류의 성분들, 식물성 성분들은 보통 알코올과 같은 이 극성 용매에 녹거든요. 그래서 껍질 그 자체로 흡수 못 시키고 배출시키는 성분들이 알코올 성분에 의해서 나와서 밥에 식물성 항산화 성분들이 높아졌다, 이런 뜻으로 봐주시면 되고, 실제로 항산화력 자체도 17% 정도 늘어났다는 데이터가 이 농촌진흥청 실험에서 나왔고요. 이뿐만 아니고 밥과 알코올을 같이 섞었더니 식감 또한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미의 그 까슬까슬한 식감이 더 좋아졌다, 이런 데이터까지 나왔고요. 이런 알코올 성분들을 중간에 날아가면서 자기 할 일 다 하고 사라져서 밥도 맛있어졌다, 이런 데이터가 나왔는데 제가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술맛 나요?
전혀 안 나요. 나야 돼요?
아니요. <laughs> 나면 큰일 나죠.
아, 안 나요. 예. 진짜 그냥 밥.
저희 직원들이 평가해줬는데 어땠나요? 생각보다 괜찮은 식감과 맛도 그냥 먹을만 했거든요. 활용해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밥 한 200g 정도, 2인분 정도의 소주 2잔 정도를 넣어서 밥을 지으시면 됩니다. 4인분 밥에는 소주 한 3, 4잔 정도 넣으시면 돼요. 두 번째로 밥에 이거 넣으면은 보약됩니다 시리즈. 어떤 거냐면은 바로 식물성 기름입니다. 올리브유 같은 걸 넣는 건데, 제가 찾은 자료에서는 코코넛 오일을 넣었거든요. 우리나라 자료가 아니라 외국 자료라서 그런 거고, 일반적으로 이러한 오일들을 섞어줬을 때 혈당을 높이지 않고 장 건강에 좋은 butyric산이라는 낙산산을 만들어서 낙산균을 더 증식시키는 여러 가지 이점을 만들어주는 밥이 지어집니다. 어떤 건지 말씀드릴게요. 쌀에 있는 그 전분은 소화가 잘 되는 전분과 소화가 잘 안 되는 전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소화가 잘 되는 전분은 보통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전분은 장에 남아서 유익균을 증식시키는 낙산균의 먹이, 그리고 그 대사가 되면서 낙산으로 전환이 되고 장 건강과 호르몬 체계의 인슐린 민감도도 높이는 긍정적인 여러 가지 이점을 주기 때문에 저항성 전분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는데요. 밥에다가 기름을 부으면 저항성 전분이 높아집니다. 근데 일반 기름이 아니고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식물성 기름을 섞어야 돼요. 그래서 엑스트라 버진 등급의 오일을 밥 지을 때 넣어주시면은 이 저항성 전분이 만들어지거든요. 만드는 과정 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식물성 기름이 밥 지을 때 들어가면은 일단 전분 입자랑 결합이 되면서 젤라틴화를 진행된다고 합니다. 코팅을 해가지고 잘 분해가 안 되는 재결정화, 그로 인한 저항성 전분화를 만들어준다고 하고, 이렇게 기름을 넣고 지은 밥을 냉장고에다가 한 3, 4도 정도 온도에다가 최소 6시간, 길게는 12시간 정도를 넣어줘서 식혀주면은 저항성 전분의 함량이 한 10배 이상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칼로리가 올라가지 않고 장 건강 챙기면 오히려 당 수치를 낮출 수 있는 장내 유익균까지 증식시키는 그런 건강상 이점을 갖는다는 것이죠. 미국 화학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참고해보니까 쌀밥에다가 우리 2인분이 대략 한 200g 정도의 쌀을 사용하잖아요. 그 쌀에다가 코코넛 오일, 식물성 기름을 3% 정도에 해당되는 용량, 6g 정도, 한 스푼 정도의 식물성 기름, 올리브유도 마찬가지고요. 그걸 넣고 밥을 지은 다음에 3에서 4도씨 정도의 냉장 온도에 12시간 정도 숙성을 시키고 데펴가지고 먹었더니 GI 지수 확 떨어졌고요. 수치는 정확히 안 나왔습니다. 우리 몸에서 대사하는 칼로리도 한 50% 이상 감소됐다고 합니다.
절반 정도밖에 활용을 못하고 나머지는 배출이 되는, 혈당도 절반밖에 안 올리는 것이고 훨씬 더 낮추는 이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걸 밥에 넣으면 보약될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은 녹차입니다. 녹차 가루를 섞어주시면 되게 건강상 이점이 있는데, 녹차는 카테킨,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 이런 강력한 폴리페놀들이 듬뿍 들어가 있고 성인병을 예방하고 고지혈증 개선시켜주고 항산화 작용, 체지방 감소시켜주는 작용까지 너무나도 많은 연구가 이루어진 게 바로 녹차이고요. 이 녹차를 적정량을 넣어주면은 되게 시너지가 난다고 합니다. 녹차밥을 만드는 방법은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일단 냄새가 되게 좋네요. 녹차 냄새가 납니다. 진짜 괜찮은데요? 되게 괜찮은데?
맛있더라고요.
아.
녹차 맛이 납니다.
네, 녹차 맛이 잘 나네요.
향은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쌀 한 2인분 기준 200g에다가 녹차를 한 3g 정도를 탄 거거든요. 작은 한 스푼 정도를 조금 넣었을 때 여러 가지 이점이 있고 밥맛도 좋다는 것입니다. 폴리페놀 성분들이 녹차에 있는 그 자체가 쫙 퍼지고 더해진다는 것이죠. 한국식품영양과학학회지에 발표한 연구를 찾아봤는데요. 일반 밥에 비해서 3g 정도를 넣으면은 폴리페놀 함량이 40배까지 많아진다고 합니다. 이거 당연한 거겠죠. 일반 밥은 식물성 항산화 성분 자체가 거의 없지만 녹차는 그 덩어리잖아요. 밥 먹고 나서 혈당 오르는 것도 이런 카테킨이 막아주고 체지방도 분해해주고 항산화 성분까지 챙겨가지고 대단히 건강상 이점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아까 말씀드렸던 현미밥과 소주를 탄 거에다가 녹차가루나 강황가루를 같이 섞으셔도 됩니다. 그 정도로 활용 가능하고 위장 트러블만 없으면 여러 가지 섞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다만 이제 녹차 분말 3g에 카페인이 한 70에서 100mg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은 보통 2인분 기준이니까 믹스커피 한 잔 정도의 카페인을 섭취하게 될 수 있거든요. 예민하신 분들은 용량을 좀 줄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거 한 스푼 넣으면 밥이 보약됩니다. 바로 어떤 거냐면 궁합 좋은 커큐민, 강황입니다. 강황, 커큐민을 넣어주면은 밥이 노랗게 변하지만 밥맛의 변화도 없고, 이 커큐민 자체가 강력한 항산화, 항염증, 항암작용을 보여주기 때문에 되게 안전하게 건강을 챙기면서 밥까지 먹을 수 있는 그런 조합이고, 아이까지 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일반 강황가루가 아니라 흡수를 높인 커큐민, 그것도 나노화 시킨 걸 사용하면은 훨씬 더 효율을 높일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일반 강황가루는 효과를 보려면 되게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흡수를 높인 나노화 시킨 커큐민을 활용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나 볼까요?
자, 이렇게 노래진 밥이지만 오히려 식감도 약간 달달하니 맛있어지고 먹기 편했던 것 같습니다. 약들약. 오늘 네 가지 정리했네요. 현미밥에 소주 섞는 거, 두 번째가 식물성 올리브유를 섞어서 저항성 전분 만드는 밥, 세 번째가 녹차밥, 네 번째 강황밥이었습니다. 이러한 많은 밥들 활용하셔가지고 건강 챙기시고요. 그렇다면 어떤 걸 먹어야 되는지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 이런 분들은 저항성 전분 만드는 거기에다가 녹차가루 뿌려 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것 같고, 두 번째, 항산화 성분, 노화 예방, 피부 미용 이런 쪽으로는 소주랑 현미밥에 녹차 뿌려 드시는 거 좋고요. 어딘가 염증이 있고 궤양이 있고 위염이나 이런 거 있는 분들, 암을 예방하실 분들은 강황가루를 뿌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로 가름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밥에 이거 넣으면 보약된다 이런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